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십이 쪽부터 십삼 쪽, 실험 관찰책 팔 쪽부터 구 쪽을 펴보도록 합시다. 실험 관찰책은 팔에서 구 쪽. 자, 우리가 탐구의 다섯 가지 단계 중에서 지난 시간에 탐구 문제를 정해 보았었는데요. 뭐 여기선 예를 들어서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 만들기로 문제를 정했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탐구 문제를 정했을 때 실제로 탐구를 여러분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 해볼지에 대해서 탐구 계획을 세워 봐야겠죠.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할 거다, 저런 식으로 할 거다, 방학 계획처럼 아니면 공부 계획처럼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일 분을 측정할 수 있는 모래시계를 어떻게 만들지 계획을 세워보자.
자, 이 계획을 세울 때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교과서에서 잠시 나왔죠. 자, 예를 들어서 탐구 기간을 어떻게 할 건지, 너무 굵네요. 자, 탐구 기간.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이거를 가지고 할 수는 없을 거니까 일정하게 정해진 시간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탐구 장소, 과학실에서 할 건지, 내 오 학년 반에서 할 건지, 우리 집에서 할 건지 그 장소를 명확하게 정합니다. 그 다음 탐구에 필요한 준비물, 뭐 주의할 점, 역할 분담, 탐구 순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탐구를 이러한 일련의 순서에 따라서 할 거다. 만약에 여러 명이 같이 탐구하는 거면 역할 분담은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만약에 탐구를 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런 것들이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은순의 모둠에서 측정하려고 하는 일 분 모래시계를 만들기 위해서 탐구 계획을 세워 볼 건데요. 첫째, 은순의 모둠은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실험관찰책 팔 쪽, 구 쪽을 펴봅니다.
여러분이 한번 지금 영상을 멈추고 찾아볼 것이 첫 번째, 실험관찰 팔 쪽에 있는 주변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모래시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인터넷에서 지금 찾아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죠. 실험관찰 팔 쪽이죠. 모래시계의 측정 시간에 영향을 주는 조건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지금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뭐 모래의 굵기가 될 수도 있을 거고 페트병의 두께가 될 수도 있을 거고, 그렇게 측정 시간을 다르게 만드는데 어떤 조건이 있는지 그걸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고 싶은 모래시계를 여러분이 어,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죠. 여기는 글로 돼 있는데 잘못돼 있죠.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까지가 실험관찰 팔 쪽의 내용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멈추고 충분한 시간에 걸쳐서 답안을 작성을 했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간략하게 예시적인 부분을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만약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답안을 하지 못했다면, 정보를 찾지 못했다면 선생님이 올려주는 걸 그대로 실험 관찰에라도 적어 놓으세요. 남의 것을 모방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스스로 못하면. 그래서 최소한 실험 관찰 팔 쪽이라도 채워 놓으라는 거죠. 첫 번째, 페트병에 뭐 모래를 넣겠죠. 뭐 페트병 말고 유리병에 넣어도 상관없는데 다치니까. 그 다음에 모래가 모두 떨어지는데 일정한 시간이 걸리는 것을 이용한 시계를 만든다. 뭐 이건 선생님은 길게 썼는데 뭐 여러분은 간단하게 줄여 쓸 수 있겠죠. 페트병에 모래를 넣고 일정한 시간이 걸리도록 만든다. 뭐 그런 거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플라스틱 통도 상관없죠. 곡식. 굳이 모래가 아니라도 곡식도 쓸 수 있죠. 어차피 떨어지는 가루는 똑같으니까. 곡식이 어, 똑같은 시간 동안 떨어지도록 만들어서 시계로 쓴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자유롭게 내가 주변에 있는 재료로 모래시계를 만들어 볼 수 있죠. 물론 뭐 모래시계가 꼭 모래는 아니어도 됩니다. 뭐 곡식을 쓰던 다른 물질을 쓰는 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모래시계의 측정 시간에 영향을 주는 조건이 뭔가? 뭐 간단하죠. 모래시계 안에 재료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굵은 모래냐, 가는 모래냐, 아니면 콩이냐, 좁쌀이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뭐 첫 번째, 뭐 재료의 종류에 따라 측정 시간에 영향을 충분히 준다. 두 번째, 재료의 종류뿐만 아니라 양. 많으면 시간이 늘어나겠죠. 어, 재료의 양이 많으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측정 가능한 시간이 늘어난다. 이거는 당연한 이야기죠. 그 다음에 가운데 연결되는 부분의 구멍 크기. 구멍 크기가 크면 측정 가능한 시간이 작겠죠.
더 빨리 떨어지니까. 구멍 크기가 좁으면 천천히 떨어지니까 측정 가능한 시기가, 시간이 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뭐 페트병 뭐 그런 게 있겠죠. 페트병이 뭐 어떻게 기울였나에 따라 다른데 대표적으로 뭐 세 가지 정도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해서 한번 지금 써보도록 합시다. 만약 못 쓴 친구들이 있다면 앞에 선생님이 적어주는 걸 지금 영상을 멈추고 차근차근 따라 써보도록 합시다. 실험관찰 팔 쪽에. 자, 다음으로 우리 실험관찰 팔 쪽에 보면 모래시계를 그림으로 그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자, 여기는 뭐 글로 쓰라 돼 있는데 선생님 그림으로 우리 실험 관찰처럼 똑같이 하면 좋겠죠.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페트병이 있겠죠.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뭐 페트병이 있겠죠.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요런 페트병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중간은 뭐 연결하겠죠. 그 다음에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페트병이 있겠죠. 뭐 그래서 얘는 뭐 얘 둘은 똑같은 뭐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이렇게 하고 중간에는 중간에는 테이프로 묶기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모래를 넣는 거죠 이제. 자, 모래를 한번 넣어 봅시다. 자, 모래 이렇게 채웁시다. 음, 이렇게 해서 모래를 얼마 넣겠냐 해서 마찬가지로 넣어주면 되죠. 이 모래 뭐 내가 원하는 양 넣으면 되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내가 만들고 싶은 모래시계를 만들면 됩니다. 그림을 그려주면 되는 거죠. 실험관찰 팔 쪽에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림을 잘 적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이 됐죠? 충분히. 실험관찰 팔 쪽 다들 끝이 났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오른쪽 교과서 십삼 쪽의 내용을 보고 실험관찰 구 쪽의 내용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탐구 문제 정하기를 했었죠. 탐구 문제 정하기 할 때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탐구 문제, 아이고 좀 크게 적어야겠네. 탐구 문제 해결, 탐구 문제 해결 방법 정하기, 그 다음에 탐구 계획 세우기, 그 다음에 탐구 계획 발표하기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 단계에 해당하는 탐구 계획 세우기에도 일 번, 이 번, 삼 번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 탐구 문제 해결 방법 정하기. 탐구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조건을 찾은 다음 만들고 싶은 작품에 맞는 조건을 정합니다.
모래시계를 만들 때 어떤 재료를 이용할 수 있을까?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하자.
자, 탐구 문제 해결 방법 정하기 똑같죠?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은수가 만들고 싶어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재료를 쓸지, 그러면 이제 문제 해결법을 얘기를 하는 거죠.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우리 주변에 있는 재료를 쓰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두 번째,
이. 탐구계획 세우기. 만들려는 작품을 그림으로 나타내 봅니다. 탐구 기간과 장소, 준비물, 탐구 순서, 역할 분담, 주의할 점 등이 들어간 탐구계획을 세웁니다.
자,
페트병에 모래를 어느 정도 넣어야 할까?
모래를 넣은 페트병 두 개를 연결해서 모래가 모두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보자.
자, 우리 친구들이 여기 보면 탐구 계획 세우기가 있죠. 어, 자, 이걸 보면 그림으로 그리면 다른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간과 장소, 준비물과 같은 것이 들어간 탐구 계획을 이런 식으로 세우겠죠. 모래를 얼마나 넣을지, 그 다음에 몇 초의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지. 다음.
삼. 탐구계획 발표하기. 탐구계획을 발표하여 친구들의 의견을 듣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보완합니다.
페트병에 모래를 넣고 연결판 구멍의 지름이 오 밀리미터인 모래시계를 만들 예정입니다.
원하는 시간을 측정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여러분들이 탐구를 계획할 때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나 혼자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부족한 것에 대해서 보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페트병에 모래를 넣고 연결판 구멍에 지름이 오 밀리미터인 모래시계를 만들 예정이다라고 했을 때 질문을 하는 거죠. 어, 만약에 너가 처음에 은수 모둠이 일 분 측정하려고 했잖아? 만약에 일 분 동안 측정을 못하면 기간이 너무 짧거나 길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답변을 해줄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선생님과 함께 탐구 계획을 세워볼까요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은순의 모둠에 그 실제로 일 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기로 했죠. 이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 탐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그렸죠. 그림으로 나타내봤죠. 최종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거는 실험관찰 구 쪽입니다. 오늘 실험관찰 구 쪽인데 여러분이 은수라고 생각을 하고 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은수라고 생각하고 가상의 실험 탐구 계획을 세워볼 겁니다. 그러면 탐구 문제가 뭐였죠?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였죠? 자, 여러분들이 가상의 은수팀이라 생각하고 실험관찰 구 쪽을 스스로 하는 것이 오늘의 과제입니다. 다음 시간 영상 설명하기 전에 선생님이 여기에 대해서 실험관찰 구 쪽 예시 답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실험관찰 구 쪽 스스로 한번 해보고 어, 팔 쪽, 칠 쪽, 육 쪽 덜 채운 친구들이 있으면 선생님이 올려준 영상을 보고 차근차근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네, 고생하셨습니다.